안녕하세요. 카라본TV의 카라본입니다. 이번에는 인천에 있는 서해그랑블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주변 환경이 쾌적하고요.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편이고요. 권리분석이 복잡하지 않아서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경매를 많이 해보시지 않은 분들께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인천 서창동에 있는 서해그랑블 아파트이고요. 25.6평, 33평형이고요. 최저가 2억 440만원입니다. 경매 날짜는 2월 28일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지요? 이 영상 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물건 기본사항입니다. 2019 25143번이고요. 관할 법원은 인천지방법원, 경매 기일은 2020년 2월 28일입니다. 감정가는 2억 9,200만 원이고요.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서창동 540 서해그랑블아파트 105동 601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25.6평, 토지 면적은 15.6평이고요. 33평형 아파트입니다. 사진 먼저 보고 가실게요. 이게 지금 서해그랑블 아파트고요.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물건이 있는 여기가 105동이고요. 여기 105동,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좀 공간이 넓은 것 같아요. 아파트가. 그리고 601호가 있는 1, 2라인, 이거 1, 2라인이고요. 여기는 601호 현관입니다. 여기가 지금 105동이고요. 본건이 있는 105동, 여기가 601호입니다. 여기 601호. 평면도를 보시면 침실이 3개가 있고요. 발코니가 앞뒤로 이렇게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따로 있고, 그리고 거실이 좀 넓은 편인 것 같아요. 경매 진행 상황을 보면은요, 1차가 2020년 1월 22일에 있었어요. 입찰됐고요. 지금 2차가 진행되고 있는데 입찰 기일은 2020년 2월 28일입니다. 지금 최저가가 2억 440만 원이에요. 입찰 기일날 보증금 2,044만 원을 가지시고 인천지방법원으로 가시면은 경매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등기 내역을 보면은 2017년 9월 28일 날 소유권 이전이 됐고요. 같은 날 중원 파트너스 대부의 근저당이 두 개가 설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2018년 12월 27일 날 저당이 하나가 있네요. 아마 저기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매입을 하신 것 같아요. 권리 분석을 해보면은 말소 기준 권리는 근저당, 최초 근저당 날짜인 2017년 9월 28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말소 기준 권리 이후의 모든 권리는 소멸돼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요. 지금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관리비 납부 여부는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도를 보면은 여기가 지금 서해 그랑블 아파트예요. 그리고 본권이는 여기가 105동이고요. 여기가 105동. 서해 그랑블 아파트는 서청중학교는 북서쪽 쪽에 있어요. 북서쪽. 그리고 여기가 정문이고 후문가 서청지구대입니다. 서청지구대고 여기가 초등학교, 저기 중학교. 아파트에서 학교가 가까워서 아이들 학교 다니기는 좋은 것 같아요. 주위에 이렇게 아파트, 학교, 근린상가, 그리고 인근에 버스 정류장도 여러 군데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 군데가 있고 주변에 초록색이 많은 거 보니까 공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주변에 진짜 빌라도 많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아파트가 굉장히 많아요. 위성사진을 조금 올라가서 볼게요. 자, 보면은 여기가 지금 아파트 옆에 여기 지금 위로 가면 이렇게 운영역이라고 있거든요. 운영역에서 아파트까지가 한 20분 조금 더 걸릴 거예요. 20분 정도 좀 더 걸리고 대중교통으로. 그리고 여기가 제2경인 고속도로이고요. 여기가 서창 JC입니다. 여기서 승용차 한 20분 거리에 있어요. 아파트가 서해 그랑블 아파트 그 정도에 있고, 여기가 지금 인천 남동 체육관이에요. 전남도 체육관. 위에서 보면 다 초록색이라서 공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서해 그랑블 아파트 정문이고요. 정문 쪽에는 이렇게 상가들이 쭉 있어요. 상가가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장 보는 데는 불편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은행과 편의시설이 여기 다 있고요.
길도 널찍널찍 해가지고 굉장히 시원시원해 보여요. 여기가 지금 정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후문으로 가면은 여기가 지금 105동이거든요. 105동이 물건이 있는 그 105동이고요. 바로 앞에 이제 서창 지구대가 있어요. 이쪽은 굉장히 한가한 편이에요. 후문 쪽은. 정문하고 후문 쪽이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요. 거의 한두 블럭 차이인데도 굉장히 달라요. 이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5개 주차가 가능하고요. 10년 정도 된 아파트인데 굉장히 깨끗했어요. 이게 깨끗하고요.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가 돼 있었어요. 서해 그랑블 아파트를 보면은 지금 세대수가 530세대고요. 총 5개 동, 준공 연월일은 2008년 5월, 면적은 81제곱미터에서 137제곱미터까지 여러 가지 형태가 있고요. 25.6평 기준으로 하면은 실거래가가 2억 6천에서 2억 9천이고요. 공시지가는 144만 9천 원이에요. 그리고 3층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실거래가가 2억 8천 이상입니다. 좋은 가격에 낙찰받으면 괜찮을 것 같은 아파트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은 제3중일반 주거구역이고요. 지구단위 계획구역, 상대보호구역, 절대보호구역이고요. 과밀억제 권역입니다. 공동주택 건설용지입니다. 주변에 아파트하고 빌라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래된 아파트도 많고 그 다음에 새로 지은 아파트들도 많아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참 많이 나서 거의 1억 이상이 차이 지는 것 같아요. 그죠? 태평 2차는 조금 오래된 아파트예요. 비교적 접근하기 쉬운 이게 물건이거든요. 그러니까 낮은 가격에 낙찰 받으시고 높은 이익을 얻기 바랍니다. 이 자료는 참고 자료만 활용하시고요. 서류 열람과 현장 답사를 하셔서 꼭 좋은 결과를 얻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